시월 사일 토요일 큐티입니다. 제목, 하나님의 주권 아래 권세에 순종하는 삶. 본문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 복종하십시오. 무슨 권세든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것이 없고 이미 있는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입니다. 따라서 권세에 대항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는 것이니 거역하는 사람들은 심판을 자초할 것입니다. 통치자에 대해서는 선한 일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 없고 악한 일 때문에 두려움의 대상이 됩니다. 권세자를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합니까? 선을 행하십시오. 그러면 그에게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그는 여러분에게 선을 이루기 위해 일하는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악을 행한다면 두려워하십시오. 그는 공연히 칼을 가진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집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복종해야 할 필요가 있으니 진노 때문만이 아니라 양심을 위해서도 복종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조세를 바치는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꾼들로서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모든 사람에게 의무를 다하십시오. 조세를 바쳐야 할 사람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바쳐야 할 사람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해야 할 사람을 두려워하고 존경해야 할 사람을 존경하십시오. 본문 요약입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며 권세를 거스르는 것은 하나님을 거스르는 것입니다. 통치자는 악한 자에게는 두려움이 되지만 선을 행하는 자에게는 칭찬을 내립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양심을 따라 권세에 복종하고 세금과 존경을 포함한 마땅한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첫 번째 묵상입니다. 사도 바울의 권면은 놀랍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로마 제국은 결코 기독교 신앙에 친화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선포합니다. 이것은 세상의 권력이 결코 자율적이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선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빌라도 앞에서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다면 너에게 권한이 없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처럼 세상의 모든 권세는 하나님의 허락 아래 있으며 하나님 나라의 궁극적인 계획 속에서 사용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권세를 절대화하거나 두려움에 사로잡힐 필요가 없습니다. 이 믿음은 선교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세상 나라와 권력은 영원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기에 우리는 어떤 체제 속에서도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며 살 수 있습니다. 세상 권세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 우리는 복음의 질서를 드러내며 동시에 세상에 대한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세상의 권세와 제도를 대할 때 하나님의 주권을 얼마나 신뢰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두 번째 묵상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가 권세에 순종해야 하는 이유를 진노를 면하기 위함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라고 설명합니다. 이는 단순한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법 질서 속에서 신실하게 살아가야 하며 이를 통해 복음을 가리지 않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그리스도인이 세상의 시민으로서 책임을 다하되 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함을 가르쳐 줍니다. 세금을 바르게 내고 권위를 존중하는 삶은 단순한 제도적 순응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교회가 이와 같은 삶을 살 때 세상은 복음의 질서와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엿볼 수 있습니다. 성도의 성실한 삶이 복음 전도의 발판이 되고 불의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정의와 질서가 드러내는 도구가 됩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일상의 삶 속에서 국가와 사회에 대한 신실한 책임을 다함으로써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시월 사일 한 줄 묵상 요약입니다. 모든 권세 위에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성실히 순종할 때 성도는 세상 속에서 복음의 질서를 드러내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권자 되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권세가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제도와 권력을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이 땅의 시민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게 하시고 세금과 존경을 포함하여 마땅히 해야 할 의무를 충실히 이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 속에서 복음을 가리지 않고 오히려 주님의 질서를 드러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순종이 단순히 체제 순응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가 더 크고 영원함을 증거하는 선교적 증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권세 가운데에서도 예수님만을 주님으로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